예.
예, 1가구 1주택이시죠?
예, 제가 이걸 95년도에 당첨이, 무주택으로 당첨이 돼가지고 96년도에 입주를 해서 지금 21년이 넘었어요, 이제.
예, 예, 예. 예, 예. 처음부터 입주할 때부터 사셨네요.
예, 그렇죠. 아니, 살지는 안 했고, 11개월.
아니, 이게 처음부터 보유를 하셨네요.
예, 보유는 계속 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현재 지금 거주 중이시기 때문에 거주 여건도 충족이 된 거고요.
예, 거주는 제가 들어온 지 6년 됐습니다.
예, 예, 예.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매도 시기를 가능한 좀 늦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그 이유는
예, 예,
지금 뭐 용산 마스터 플랜 어쩌고저쩌고 해서 용산이 한때 가격이 좀 오르다가 요즘은 좀 주춤해요.
예, 예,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용산 마스터 플랜 언젠가 조만간에 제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지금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인데, 예?
예,
이미 용산 철도 기지창은 이미 철거됐잖아요.
예, 예, 오래됐죠.
예, 예, 철거한 지 오래됐잖아요.
오세훈 시장 때.
그렇다면 언젠가는 그거 활용 계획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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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느긋하게 보유하시는 게 맞다. 또한 한강변이에요.
아,
또 물론 이 이촌역이 지금 더블 역세권입니다만은 앞으로 트리플 역세권으로 또 바뀝니다.
예, 예, 예,
신분당선이 들어오죠.
예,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너무 급하게 서두르실 필요 없어요.
예.
근데 단지 지금 이제 21년 정도 된 한강변의 아파트인데 이거에 대한 좀 가치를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리모델링이라든지, 왜냐면 재건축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예, 수직증축 리모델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소유자들이, 예, 좀 관심을 좀 더 가질 필요가 있는 지역의, 예, 그런 아파트입니다.
<laughs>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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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제가 동대표를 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요.
그래서 관심이 많고,
예, 그래서 저는 이 수직증축 리모델링에 대해서 서울시라든지 이런 쪽하고 좀 이렇게 자문도 받아보시고, 예, 그렇게 해서 뭔가 이 현 아파트의 보유 가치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좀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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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게 정남향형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좋아요.
예, 예.
앞으로 관악산이 딱 보이고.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면 이게 이제 한 가지 또 의문스러운 거는 그 이제 보유세라든가 매매하면은 양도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자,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근데
양도세는 1가구 1주택, 예, 예.
올해부터 9억인가?
9억 이상인데 2년 거주 요건을 충족을 했기 때문에요.
예.
양도세 그렇게 부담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 선생님 잠깐만요.
예, 예.
9억, 내가 11억을 받는다 그러면 9억까지는 면제를 받고 나머지 금액만 중과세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나머지 금액 중에서도 또 장기보유특별공제 80% 공제 받고, 공제받고 또 우리 지금 전화 주신 선생님께서 연세가 좀 있으시면은 거기다 또 추가 혜택도 보시고 그리고 나서 예.
예. 아, 아, 예. 예, 58년생이니까 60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단계별로 6에서부터 42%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양도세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부담이 안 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이게 기준시가가 9억은 좀 안 될 겁니다.
네. 네.
1가구 1주택이면 기준시가 9억이 넘어야 종부세 대상이 되거든요.
아, 기준시가로 갑니까?
예, 시세로 가는 게 아닙니다.
현시가로 가는 게, 아, 그래요?
예, 기준시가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종부세 걱정할 때도 아닙니다.
기준시가는 얼마 많이 안 잡혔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난번에 박원순 시장이 여기를 올해부터 공사를 한다겠다가 중단이 됐어요, 또.
예. 예, 예. 자, 이겁니다. 하여튼 매도 시기를 제가 늦추라고 하는 이유는 세금 문제도 아주 클리어 괜찮고요.
예.
보유세도 크게 부담이 안 되고요.
예.
예, 용산 마스터 플랜 다시 한번 발표될 겁니다.
네, 제가 말 듣기로는 지금 강북의 강남이고, 앞으로 강남의 강남보다 더 좋아질 수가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자부심 가지고 보유하셔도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가능한 매도 시기를 늦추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